아, 포인트를 지금 잡아야 되는데, 물이 들어와서 지금.
여기는 어떻게 하면 이 꼬랑이 있어요, 꼬랑.
예, 여기 저 굴밭 지나서, 예, 걸로 가야 되는데 지금 굴밭을 잘 모르겠네.
예. 거기서 해야
물 들어와서.
그 꼬랑이 잘 잡혀요.
네, 꼬랑이.
예.
낚시 마트에서 파는 망둥이 바늘이에요, 망둥이 바늘. 망둥이 바늘.
나 꼈어.
다 연결됐어?
이거 봐. 나 잘했지?
어.
<laughs>
미리미리 해야 돼, 그런 거는.
야, 이거 진짜 좀 배워, 저 뭐였네?
어.
철수 애들하고 같이 낚시 다녔다고.
걔는 배 타고 나가잖아.
어.
우리는 뭐 더 큰 거 타고 다니니까.
뭐 이 정도야 뭐. 좋지 뭐.
응.
해봐.
가기 전부터 꼭 끼겠다.
야, 이렇게 길게 해서 저기에다 꼽아놔야지.
됐어.
뭐?
됐어. 올라타.
우와.
가서 앞에 가서 자리 잡아. 어, 자리 잡아. 어, 올라타 그냥 내가 그 다음에 들어가서.
우와.
어, 가운데 말고. 괜찮아. 야, 출발하려니까 비가 이렇게 오네? 아이씨, 모자를 여기다 놔뒀네. 꺼내놓고.
어, 나도
이런 경험도 있어야 되는 거요. 어? 사람.
야, 가서 잡기도 전에 그냥 가라는 거 아니야? 비 와서?
아, 비 오는 날. 어.
미치겠다. 너무 재밌는데? 너무 재밌어.
알았어. 갑시다. 아니야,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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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아. 와, 이거 뭐냐, 이거?
야, 또, 오!
오호! 오, 인제서 원하는 거 나왔네.
근데,
아씨.
네.
그지?
야, 봉 바꿨어?
아니, 바꿨어.
야, 바꾸고 나니까 낫네.
요거는 횟감이다, 그지?
맞네. 어, 야, 되게, 우리가 원하는 회도 없고, 환영이 오라고 해야 되겠는데?
완전, 인제서 나왔네. 아, 그러게.
<laughs>
아우, 됐다. 와, 이 정도면은 얼마나 정도 되냐?
야,
오, 한 뼘이 한 25 나오겠다, 이거.
어, 그래?
어?
야,
어?
야, 시원하겠는데?
망둥이에다가, 아, 이거 봐, 야.
빨리 넣어, 빨리.
와, 막 발 막, 아우.
오, 야. 엄청 초판이야, 지금.
남들은 다 꽃인데?
아니, 앉지 않을게.
이거 우럭 맞지?
응.
아니, 눈알만 하얘?
새우 큰 거 아니야? 그거?
아니지.